성대골에 있는 에너지 학교?
옛날에는 이제 회색, 이런 콘크리트, 회색에 대한 것들이 계속 도시의 그린이었다면 이제 저희 활동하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녹색, 그린의 색깔로 채워져서 좀 아침에 눈 뜨면 창문으로 나무도 좀 한 그루씩 보이고 그런 마을이었으면 좋겠다라고 그런 꿈을 꿨고, 도시에서 에너지 전환을 어떻게 할지, 그래서 화석연료라든지 지금 현재 에너지 시스템에서 친환경 에너지로의 전환이 가능한지 그런 것들을 실험하고 고민하는 성대골 에너지 자립마을이죠.
이곳은 뭐라는 곳일까?
하나 봐요. 그 대학생들.
여기 모인 사람들은 어떤 목적으로 온 걸까?
어, 저희는 성동구 송정동에서 왔고요. 희망지 단계를 하고 있어서 이렇게 배우러 왔습니다.
네. 어, 예, 알겠습니다.
상도동에 여러 가지.
감사합니다.
송아지는 송정동 주민들의 아지트라는 뜻으로 이곳에서는 올해 말까지 구천육백만 원의 예산을 지원받아 도시재생 홍보와 교육, 주민 공모 사업을 진행합니다.
성대골에서 제공하는 태양열 에너지 지원 산업에 관한 정보와 함께 직접 만들어보는 시간도 가질 수 있습니다.
생각보다는 굉장히 간단하면서 누구라도 조금만 관심 가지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막연했는데 이렇게 와서 보니까 확실하게 감이 좀 잡혀서, 그리고 안 그래도 개인적으로 좀 태양광 쪽 이런 게 좀 궁금하기도 했었거든요. 좀 좋은 지식 많이 얻어서 갑니다.
저희 에너지 자립마을에 대해서 많이 배웠고요. 너무 이렇게 상도동까지 오게 되니까 더 구체적으로 알게 되는 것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성대골의 앞으로의 계획은 어떤 걸까?
성대골 한 칠 년간 해온 노하우가 있기 때문에 아마 어, 그동안에 했던 실험, 그거에 대한 성과 또는 실패 이런 것들을 좀 정리해서 에너지 어, 전환을 새 정부에서 선언을 하고 탈원전, 탈석탄의 시대로 가겠다라고 했기 때문에 이런 국가 에너지 정책이 전환될 때 이제 도시에서도 그런 것들에 대해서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될지, 어, 전국적으로 이런 에너지 전환 운동이나, 어, 어떤 사례로서, 어, 조금이나마 그 역할을 하지 않을까 싶고요. 좀 더 빠르게 속도를 내는데, 어, 우리, 우리 정부의 역할을, 어, 할 것으로 기대를 합니다.